원피스 최신 애니인데 루치가 덜 맞았습니다. 스튜시는 한심하게 패배한 루치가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대놓고 루피의 이야기를 살짝 꺼내놓았는데 꼴에 자존심은 있었는지 자신은 아직도 루피를 사왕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면서 루치가 허세를 부리는 추한 모습이 또 등장했습니다. 에그헤드에 도착한 루치는 뜬금없이 섬에 돌아다니는 루피를 보자 과거 죽음 직전까지 몰아갔었던 게 좋은 추억으로 남았었는지 굳이 현상금 숲에서의 모습은 뭐냐면서 니카로 변신하라고 말해 쓸데없이 쳐맞았는데 한대로는 부족했나 너만 강해진 건 아니라면서 루피를 도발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개두들겨 맞습니다. 개빡친 루치는 괜히 옆에 있던 센토마루에게 화풀이를 하고 달려들자 루피는 장난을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루치를 공격하면서 강력한 두더지 피스톨에 이어서 고무고무 던입에 당하고 심지어 거대화한 니카에게 잡아먹힐 뻔한 것과 강력한 덜로켓까지 니카로 쓸 수 있는 기술 종합선물 세트를 받자 당황한 루치는 비굴하게 이 위력은 뭐냐면서 공포를 느끼게 되죠. 섬을 빨리 떠나야 되는 루피가 베가펑크를 찾아간 뒤 센토마루가 의식을 잃어 강력한 병기 세라핌의 지휘권을 되찾은 루치는 기세등등해져서 스튜시에게 루피 따윈 상대도 안 된다고 자신만만해하는데 세라핌을 얻은 루치는 니카루피에게 복수할 수 있을까요?